네, 오늘은 영춘권 대 펜켓 실랏의 대결입니다. 실랏은 인도네시아를 대표하는 무술이죠. 지금 대련하는 선수들이고요. 자, 영춘권 선수가 170, 64kg, 자, 실랏 선수가 171에 61kg. 체조권은 뭐 약간 좋고요. 자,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대결이 될지 함께 보겠습니다. 반바지가 영춘권 선수, 긴바지가 실랏 선수입니다. 펀치 연타 날려보는데요. 킥캐치에서 takedown까지 성공합니다. 자, 트라이앵글 그립 잡았습니다. 자, 슬램으로 빠져나오고요. 자, 패스 시도하다가 결국 이제 떨어지죠. 예. 그라운드가 이제 부담스러운 영춘권 선수. 영춘권 기본 자세 취하면서 스탠딩으로 전환해서, 자, 로우 킥. 영춘권은 펀치 연타, 예. 뭐 날려차기 반격해봤습니다. 양 선수 쇼맨십 있어요. 자, 로우 킥. 영춘권은 펀치로 응수하고요. 자, 어떤 타격면에서는 지금 영춘권이 좀 어느 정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옆차기. 실랏 선수 여유가 있습니다. 다시 옆차기. 자, 클린치하면서 붙었어요. 자, 실랏 선수가 목을 잡았죠? guillotine 그립 잡은 것 같은데 그라운드를 끌고 갔습니다. 아직 좀 완벽한 그립은 아닌 것 같은데요. 골반 쪽 밀면서 그립을 단단히 잡은 것 같아요. 겨드랑이에 상대 목 끼고 뒷목 누르면서, 자, 허리 피면서 피니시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결국 탭을 치는 영춘권 선수. 자, 서로 포옹하는데요. 뭐 guillotine에 제대로 걸리면 안 칠 수가 없죠. 예, 뭐, 예, guillotine 그립 잡아서 결국 빠져나오지 못하고 탭을 쳤습니다. 1라운드 guillotine choke에 의한 submission으로 실랏 선수가 승리했고요. 경기 하이라이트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슬램으로 벗어나는 그런 모습이고, 자, 스탠딩에서는 영춘권 좀 압도를 했어요. 예, 근데 결국 이제 그라운드 기술에 의해서 경기 끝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